이게 지금 딱 말씀드리기는 뭐하지만 이번 광군제 때 할인만 제대로 들어가면 이 제품 20만원대, 그것도 30만원에 가까운 20만원대가 아니라 20만원대 초반까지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발품남입니다. 자, 작년 광군제 때 최고의 가성비 로봇 청소기, 발품남 채널에서도 작년 광군제 베스트 제품으로 꼽혔던 제품인데 JONR P20 Pro라는 제품이 있었거든요. 이게 20만원대에 풀려서 엄청난 인기를 끌었었죠. 하지만 올해는 아쉽게도 핫딜 프로모션에는 JONR이 불참한다고 합니다. 대신 새롭게 등장한 브랜드가 있는데 바로 Lefant M3라는 모델이에요. 가격대만 보면 정말 놀라울 정도로 이 가격에 가능한가 싶은데요. 이 르팡이라는 브랜드가 생소하신 분들도 계실 테지만 2, 3년 전에 JONR이 막 등장했을 때처럼 이제 막 한국 브랜드에 진출하고 있는 브랜드라 보시면 되겠고요. 중국 기반이긴 하지만 아마존에서 이미 한국을 제외한 미국, 유럽, 일본 등에 꽤 활발하게 판매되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Lefant M3의 스펙을 간단하게만 살펴보더라도 흡입력 12,000파스칼, 먼지 자동 비움 기능이 탑재가 되었고 물걸레 온수세척, 세제 자동 투입 기능까지 탑재된 스펙만 보더라도 20만원대면 이번에도 가성비가 미쳤죠. 자, 그럼 자연스럽게 비교를 해보게 될 텐데요. 바로 JONR P20 Pro와 이번 Lefant M3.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서로 엎치락 뒤치락하는 스펙이 있지만 사용 환경에 따라서 이번 Lefant M3가 더 만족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표를 보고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면 센서나 흡입력은 Lefant M3가 한 등급 더 높은 스펙이고 물통의 용량은 P20 Pro가 더 커서 편의성 면에서는 JONR이 더 좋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P20 Pro에는 물걸레 팔이 확장되는 그런 편의 기능이 있었는데 M3에서는 그게 빠진 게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세제 투입 기능이 추가가 됐습니다. 그리고 P20 Pro는 온수 세척이 없는 대신 온풍 건조 기능이 탑재가 됐고 M3는 온수 세척 기능이 들어간 대신에 온풍 건조 기능은 빠져 있습니다. 사용자 취향에 따라 좀 달라지긴 하겠지만 저는 굳이 고르라면 온풍 건조보다는 온수 세척 기능이 좀 더 나아 보이긴 합니다. 온수 세척만 잘 해줘도 물걸레에서 쉰내가 거의 안 나거든요. 그래서 간단하게 정리하면 물론 둘 다 가성비 끝판왕급의 로봇 청소기는 맞지만 P20 Pro는 편의성이 좀 더 좋고 M3는 기본기에 좀 더 집중된 모델이라고 나눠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해당 목록에 대한 자세한 스펙은 직접 사용하며 느낀 실사용 후기의 위주 리뷰 진행하면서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지금은 행사 시작 전이라서 정확한 가격을 오픈하기는 어렵지만 가격이 공개되는 즉시 고정 댓글을 통해서 관련 정보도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 11월 10일부터가 광군제 기간이거든요. 광군제 할인 정보나 쿠폰 업데이트도 추가 영상으로 지속적으로 안내드릴 예정이니까요. 아직 구독과 알림 설정 안 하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해두시면 관련 정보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이번 Lefant M3 로봇 청소기 리뷰 시작해볼게요.
중국 가성비 브랜드답게 구성품 정말 알차게 잘 챙겨줬습니다. 로봇 청소기 본체와 클린스테이션, 사이드 브러쉬, 물걸레 청소포, 더스트 백까지 각 2개씩 제공이 되어서 추후 교체용으로도 넉넉하고요. 이 외에도 먼지통 필터, 청소도구, 설명서, 세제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구성품만 보면 이 가격에 이 정도라고 싶을 정도로 많이 신경을 쓴 느낌입니다. 또 하나의 장점은 국내용 KR 플러그로 제공된다는 점이에요. 직구 제품이지만 변환 어댑터 없이 한국형 플러그로 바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알리익스프레스 내에 Lefant 공식 스토어가 있기 때문에 추후에 소모품을 따로 구매하기에도 편리하겠죠. 설치 과정도 어렵지 않습니다. 먼저 클린스테이션을 원하는 위치에 두고 브러쉬를 장착한 로봇 청소기를 올려둔 뒤에 앱과 연동만 해주면 끝이에요. 그리고 앱 내에는 한글 안내가 잘 되어 있어서 로봇 청소기를 처음 사용하는 분들도 크게 헤매지 않고 손쉽게 설치할 수 있을 겁니다. 이제 클린스테이션을 한번 자세히 살펴보면요. 중앙에는 3.2리터 용량의 더스트 백이 들어가 있고요. 로봇 청소기가 청소를 마친 뒤에 스테이션으로 복귀를 해서 자동으로 먼지를 비워주고 먼지는 전부 더스트 백으로 깔끔하게 모아지는 구조입니다. 더스트 백은 기본으로 2개가 제공되기 때문에 약 2, 3개월에 한 번씩만 교체해주면 됩니다. 관리 부담은 확실히 적은 편이에요. 상단에는 2.5리터 용량의 물통이 2개 자리하고 있어요. 한쪽은 정수통, 다른 한쪽은 오수통이고요. 정수통에 깨끗한 물을 채워두면 로봇 청소기가 물걸레 청소를 하면서 더러워진 물은 자동으로 오수통으로 이동하는 방식입니다. 물통 두 개를 분리해보면 중앙에는 세제 투입구도 따로 마련되어 있어요. 기본으로 제공되는 오렌지향 세제를 넣어주면 되는데요. 이 세제는 약 6개월 정도 사용할 수 있는 분량입니다. 클린스테이션 물통 역시 통째로 분리세척이 가능하고 하단의 바닥부도 완전 분리가 가능해서 물 세척이 아주 용이하게 설계가 되어 있어요. 청소뿐만 아니라 관리까지 편하게 설계되어 있다는 점이 확실히 이 제품의 장점 중 하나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스펙상 최대 12,000파스칼의 흡입력을 지원합니다. 수치만 봐도 꽤 강력한 편이죠. 실사용에서 바닥에 굴러다니는 먼지나 머리카락 정도는 무리 없이 깔끔하게 청소가 가능해요. 청소 경로도 꽤 체계적으로 잘 짜여져 있어서 무작위로 움직이지 않고 효율적으로 구역을 나눠서 청소하더군요. 또 하나의 장점은 로봇 청소기 본체의 크기입니다. 직경이 약 32cm 정도로 작고 슬림한 편이라서 오히려 실사용 시에는 이 작은 사이즈가 장점이 됩니다. 책상 밑이나 의자 사이, 가구 밑까지 요리조리 잘 들어가서 놓치기 쉬운 공간까지 깔끔하게 청소해줬어요. 메인 브러쉬는 V자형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는데요. 최근 대부분의 중급기 이상 모델에서 채택되는 형태입니다. 이 구조 덕분에 동물 털이나 머리카락의 엉킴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어요. 또한 자동 물걸레 리프팅 기능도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카펫 위를 지날 때는 물걸레 패드가 자동으로 9mm 들어 올려줘서 카펫이 젖지 않도록 도와줘요. 일반적인 러그나 얇은 카펫이라면 충분히 대응 가능하겠죠.
보급형 로봇 청소기들은 대부분 일자형 걸레를 사용하는데 이 모델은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듀얼 회전 물걸레 시스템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로봇 하단에 동그란 물걸레 패드 두 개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마치 사람이 직접 걸레질하듯 빙글빙글 회전하면서 바닥을 닦아주는 구조예요. 물론 심한 찌든 때까지 한 번에 지워주지는 않지만 일상적인 얼룩이나 발자국 정도는 충분히 깔끔하게 제거해줍니다. 이 정도면 일상 청소용으로는 만족스러운 수준이라 생각해요. 또한 청소가 일정 부분 진행될 때마다 로봇이 스스로 도크로 복귀를 하고 걸레를 자동으로 세척해주는 점도 굉장히 편리했어요. 스테이션 내부에는 세척용 물통과 오수통이 따로 구분되어 있어서 복귀 시에 약 45도의 따뜻한 물로 걸레를 빨아주고요. 세척 후에는 자동으로 찬바람을 쏴줘서 건조까지 해줍니다. 직접 사용해보니까 예전처럼 걸레를 손으로 빨거나 손에 묻힐 일이 없었고요. 청소 후에도 걸레에서 쉰내가 덜 난다는 점, 이 점은 정말 만족스러운 부분입니다. 물론 완전 자동은 아니죠. 청정수에 물이 다 떨어지면 물을 채워줘야 하고 오수통에 찬 더러운 물은 주기적으로 버려줘야 하긴 해요. 참고로 말씀드렸듯 스테이션에 세제 전용 투입구도 따로 있어서 기본으로 제공되는 전용 세제를 넣어두면 세척할 때마다 세제가 자동으로 소량씩 혼합되어서 사용이 됩니다. 물론 세제 특유의 냄새가 싫다면 물만 채워도 충분히 깨끗하게 세척이 되기 때문에 굳이 세제를 계속 추가하지 않아도 그렇게 큰 불만은 없을 겁니다. 소규모 브랜드 제품들 중에는 전용 앱이 아예 없거나 다른 회사의 소프트웨어에 기생하는 형태로 돌아가는 경우도 종종 있죠. 그런데 이 M3 모델 의외로 자체 전용 앱이 꽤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물론 국내 제품처럼 완벽하다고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20만원대의 가격을 생각하면 감지덕지입니다. 우리가 로봇 청소기에서 기대하는 기본 기능들 모두 지원합니다. 모바일 원격 제어, 실시간 상황 체크, 청소 예약, 지도 관리, 방해 금지 모드, 카펫 설정과 금지 구역 설정, 물걸레 세척 주기, 음성 지원도 가능하고 알렉사와 구글 홈 연동해서 원격 제어까지 가능합니다. 실사용 기준으로 보면은요, 공간 구조가 단순한 10평형대 사무실에서는 20분도 채 걸리지 않았고요. 청소를 1회 마친 후에 배터리는 약 40% 정도 남았네요. 단순 계산으로는 40평형대 실내까지도 한 번에 청소가 가능한 수준으로 보여져요. 이번 영상에서는 흡입, 물걸레 정밀 테스트까지 진행하진 않았지만 제가 그동안 10개가 넘는 로봇 청소기를 직접 써보면서 느낀 기준으로 봤을 때 흡입력이나 물걸레 청소력 모두 입문형에서 중급기 사이에 정상적인 수준입니다. 와, 진짜 대단하다 라고 할 정도는 아니겠지만 20만원대라는 가격을 생각했을 때 솔직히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성능이라 두세 배는 더 비싼 제품의 기능을 절반 가격에 경험하는 셈이죠. 혁신적이지는 않아도 가성비 하나만큼은 확실히 경쟁력 있는 모델이 되겠습니다. 소음도 꽤 조용한 편이에요. 일반 모드로 청소했을 때 거슬릴 정도의 소음은 아니고 옆에서 TV를 보거나 통화할 수 있을 정도로 무난한 소음 수준이었고요. 물론 최대 흡입 모드에서는 소리가 다소 커지겠지만 이건 어느 로봇 청소기나 동일한 부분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다만 자동 먼지 비움 기능이 작동할 때는 순간적으로 큰 소리가 나는데 이 또한 대부분의 로봇 청소기들이 비슷한 수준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쉬운 점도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전면 카메라 물리 범퍼가 탑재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센서의 인식 정확도가 다소 떨어지는 편입니다. 케이블이나 얇은 전선, 낮은 물건은 인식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고요. 그래서 그대로 밀고 지나가는 경우가 더러 있어요. 이건 사용자가 조금만 신경 써서 청소 전에 센서 높이보다 낮은 물건들은 미리 치워주면 어느 정도 해결이 가능합니다. 엔트리급을 사용하면 어느 정도 감수해야 될 부분이 되겠고요. 딴 건 몰라도 JONR의 이 물걸레 팔 늘어나는 기능, 이건 꽤 유용하게 썼었는데 Lefant M3에 이게 빠진 거는 조금 아쉬웠고요. 또한 엔트리급 모델이다 보니까 마감 품질이나 재질의 디테일은 확실히 고급형 제품과 차이는 좀 있습니다. 그래도 다행인 건 디자인 자체는 꽤 깔끔하게 만들어져서 멀리서 보면 저가 제품 느낌은 전혀 없다는 점이에요. 즉 실제로 써보는 사람 외에는 집에 놀러온 사람들, 손님들에게는 크게 티가 나지는 않을 겁니다. 작은 불편함 하나 더 꼽자면 제가 평소에 로봇 청소기를 발가락으로 켜는 습관이 있는데 이 제품은 클린스테이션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가는 구조라서 전원을 누르려면 고개를 숙이고 손가락을 넣어줘야 합니다. 물론 앱으로 원격 제어가 가능하니까 큰 불편함은 아니었습니다만 실사용하면서 느껴진 사소한 단점으로 봐야겠죠. AS 부분도 간단히 짚자면 국내 정발 제품 대비 대응 속도는 다소 아쉬울 수가 있습니다. 다만 저는 개인적으로 50만원 이하의 제품이라면 초기 불량만 아니면 AS는 크게 고려하지 않고요. 그래도 다행히 알리익스프레스 시스템으로 초기 불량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대응이 가능하고 르팡에서 30일 반품, 교환 정책, 그리고 카카오톡 대응센터도 따로 운영을 하고 있어서 어느 정도는 안심하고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도 난 발품을 파.
자, 말씀드렸듯 Lefant M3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가성비입니다. 불과 2, 3년 전만 해도 물걸레 자동 세척, 자동 먼지 비움 기능까지 들어갔다면 로봇 청소기는 최소 100만원 이상은 줘야 했습니다. 근데 이 제품은요, 웬만한 핵심 기능 모두 갖추고도 알리익스프레스 광군제 할인가 기준 20만원대 구매가 가능하니까 가격 만족도는 정말 뛰어난 모델이에요. 그래서 이 제품은요, 이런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바쁜 일상으로 자주 청소하기가 어려운 분들, 반려동물을 키우는 가정, 로봇 청소기를 처음 구매하는 입문자분들, 자취생이나 신혼부부처럼 제한된 예산에서 최대의 성능을 뽑고 싶은 분들이 될 것 같아요. 오늘 제 리뷰가 여러분의 구매 결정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특히 광군제 할인 기간 놓치지 마시기 바라겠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좋은 제품 정보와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나올 광군제 특가 리스트도 기대해 주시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가장 빠르게 정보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오늘도 득템하세요. 고맙습니다.
오늘도 난 발품.